그러면 여기서 문제 풀 때 먼저 챙겨야 될 건 뭘까? 저게 지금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둘 다 범위가 어떻게 돼 있어? 정해져 있잖아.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일단 에프엑스 원에 대한 범위를 먼저 구해볼 거야. 자, 에프엑스 원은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이거 얘들아 이따위로 생기긴 했는데 이따위로 생기긴 했는데 이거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어, 어떻게 바꿔?
마이너스 로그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라고 보면, 이렇게 보면 얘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를 x축 대칭시킨 거죠.
이의 x 플러스 이. 네.
그러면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가 무슨 값? 최대값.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육을 집어넣으면?
이.
육 넣으면? 육 넣으면?
아, 마삼.
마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지금 에프엑스 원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란 얘기야? 마삼부터 아 영부터 아 마삼부터 영까지. 요거 일단 하나. 그러니까 얘가 무조건 뭐 어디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마일부터 육까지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잖아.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요 친구가 항상 뭐보다는 작아야 될까 그러면? 잘 봐봐. 임의의 실수라 그랬지.
네.
그럼 엑스 원 대신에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이 합성함수 그래프는 얘보다 어때야 되는 거야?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라고 보면 돼 그냥? 아무거나라고 했으니까 제일 작은 것도 얘보다는 클 수, 아, 그러니까 제일 작은 것도 여기 중에서 제일 작은 것도 얘보다는 항상 크겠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마음이 편하겠어. 어, 그치. 마삼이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 풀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마삼 이렇게 되고 G 합성 에프엑스 투 이렇게 되는 거죠. 뭐야? 어떻게 써야 돼? 이렇게 하자. 자, 근데 얘들아, 그럼 에프엑스 투도 그럼 범위가 일단 어떻게 되는 거야? 얘랑 똑같을까 다를까? 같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에프 엑스 투, 영 요렇게까지 온 거지. 그러면 자, 여기서 이거를 내가 뭐라고 치환해 볼까? 그냥 t라고 치환하면 지티가 항상 뭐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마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근데 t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삼부터 그렇지 영까지 이렇게 가는 거죠. 어? 그럼 지티나 이제 그릴 수 있잖아. 뭔데? <laughs> 자, 이차함수 어떻게 그리죠? 요렇게 위로 볼록하게 생겨서 여기가 몇 컴마 몇이니까 마이너스 이 컴마 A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근데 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궁금한 거야?
마삼부터 영까지.
마삼부터 영까지. 그럼 마삼은 이런 데 있을 거고 영은 이런 데 있겠죠. 요렇게 생긴 거 중에서 임의니까 제일 큰 게 저거의 최소값보다만 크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최대값 이 a 플러스 사가 뭐보다는 항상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마삼보다. 그래서 a는 마칠보다 항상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a의 최대값은 얼마가 되겠더라? 마칠이 되겠더라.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